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현대바이오입니다. 현대바이오 수급 보시겠습니다. 현대바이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수는 일단 외국인이 갖고 있고요. 오늘 개인 쪽에서 엄청나게 매수가 들어오면서 거래량 증가하는 음봉이 나왔어요. 일단 수급상으로는 안 좋아지고 있다. 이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일단 장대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 돌파한 전고점 자리에서 살짝 rebounding 나왔어요. 그리고 21선, 5일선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rebounding을 한번 반짝하고 나올 수는 있다. 근데 이제 최소한 35,000원을 안착하지 않는 이상은 굳이 매수 관점으로 볼 필요 없겠죠. 그러니까 rebounding의 목표치는 그냥 35,000원 정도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말씀드리면 요 9월 2일 날 말씀드렸는데 요 저점을 이탈하면서 요 이제 상승의 목표치들은 없어졌어요. 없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라인 이탈하지 말아야 될 라인을 이탈했기 때문에 일단 얘네들 없어진 거는 다 지워버리고요. 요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손절을 쳤겠죠. 근데 제 매수 관점에서 일단 매수 관점이 안 돼요, 얘는. 현재 상태에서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요 구간이 조금 더 이제 저항이 좀 강하겠죠. 32,900원, 32,900원. 요 구간이 좀 저항이 좀 강하고요. 그 다음에 34,050원, 요 구간도 저항이 좀 강하다. 그 다음에 35,300원, 35,300원. 요 구간도 일단 저항이 좀 강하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상태에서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이 저점을 지켜주게 된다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고 눌렸고 이렇게 올라가는, 근데 21선이 내려오니까 올라가게 되더라도 여기는 이제 저항대가 돼요. 그리고 강하게 어떤 이슈가 있어서 올라가지 않나, 요까지 가면 눌렸을 때 요 32,900원짜리를 지켜주는 게 중요해요. 다시 이렇게 올라오고 눌리고 뭐 이런 식으로 눌렸을 때 다시 32,900원이나 여기 저점 있잖아요. 요 저점을 지켜줘야지만 얘가 이런 식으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요런 관점으로 일단 좋은 쪽으로 말씀드리면 그런 쪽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 하방으로 현재 상태에서 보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 큰 N자는 그냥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중간에 조그맣게 양봉 하나 바뀌었으니까 요 정도 내려오는 N자형이 돼요. 그러면 얘도 요거 지워버리고 요거요. 요 구간에서 양봉이 뜨면 들어가지 마시고, 요 역배열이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번에도 요 고점이 생겼는데 21선 이렇게 내려오면 각도가 급하면 굳이 여기를 때릴 때 들어가기보다 올라갔다 눌렸다 여기를 지지해주는 양봉에서 들어가듯이 이렇게 N자형 목표치가 오고 고점이 생기고 눌리고 요 고점을 넘어갈 때, 근데 이평선이 너무 각도가 급하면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겠죠.
왜냐면 쌍바닥 패턴을 그렸다고 하더라도 여기를 넘어갈 확률보다는 밀렸다 다시 넘어갈 때 들어가는 게 조금 더 어차피 손절 라인을 잡고 들어가려면 그게 더 유리합니다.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현대바이오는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